안녕하십니까. 이 조 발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발표는 이와 같은 순서로 진행하겠습니다. 지난 발표에서 소개드렸던 일, 이 차 모델링에 대해 간단히 언급하고 이후 일 차 모델링과 최종 모델링의 결과 비교를 통한 결론 도출의 형식으로 진행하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모형 제작을 어떤 방식으로 진행하였는지에 대한 설명을 마무리로 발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모티브 건축물 소개입니다. 모티브로 한 건축물은 전과 동일하게 미국 시카고에 위치한 윌리스 타워입니다. 미국에서 바람이 강한 도시인 시카고에서 tubular 구조를 사용하여 지어진 윌리스 타워를 모티브로 저희 조가 지정한 지역에서 지진 또한 버틸 수 있는 구조로 발전시키기 위해 모티브로 삼았습니다. 일 차 모델링부터 소개드리자면 저희가 선정한 지역은 미국 엘에이이고 지진이 잦은 지역의 tubular system이 적용된 삼백오십 미터의 백 층 초고층 건물을 설계했습니다. 저희 건물은 오피스이자 호텔로 용도 설정을 했습니다. 코드는 아이비씨 이천십이 에이에스씨 칠 십을 사용했습니다. 풍하중은 지난 시간 말씀드린 대로 위와 같이 코드를 입력했고 기본 풍속은 위 자료를 참고하여 미국 엘에이에 맞게 백십오 미터 엘에이치로 설정하였습니다. 지진 하중도 마찬가지로 코드를 입력하였고 site class는 B, 위험도 삼 주기는 T equal 영 점 영이팔 영 점 팔 공식을 사용하여 계산하여 칠 점 팔오육이라는 주기를 입력했습니다. Response spectrum function은 scale factor를 일로 넣어두고 damping ratio는 영 점 영오로 하였습니다. 저희 건물은 그림에서 보이는 것처럼 크게 일 층에서 육십 층까지 오피스로 사용되며 육십일 층에서 백 층까지 호텔로 사용됩니다. 육십 층 옥탑은 건물 이용자분들이 사용할 수 있도록 정원으로 설계하였고 팔십 층, 구십 층엔 roof로 백 층 옥탑은 heliport를 두어 층별 용도의 차이를 두고자 하였습니다. 모델링을 설계할 때는 왼쪽 위 그림을 보시면 육각형으로 이루어진 튜브가 반복되는 방식으로 위 사진처럼 여섯 개의 동이 묶여 bundle tubular 구조를 만들어 모티브로 삼았던 윌리스 타워와 비슷한 구조로 설계했습니다. 한 튜브의 육각형은 한 변을 이십 미터로 하였고 육각형 한 변의 중심과 마주보는 변의 중심을 잇는 보를 형성하여 tubular 구조를 잘 형성하고자 했습니다. 또한 튜브를 잘 묶어주기 위해서 칠십오 팔십 층, 팔십오 구십 층의 트러스를 설치하였습니다. 그리고 왼쪽 아래 그림을 통해 가장 하단의 기둥의 자유도 고정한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때의 단면은 보의 형태가 하중 방향인 X, Y축과 평행하지 않고 삼십 도가량 돌아가 있어 전단지연 현상에 크게 도움이 되지 않았습니다. 전단지연 현상이 해결된 것에 대해서는 뒷페이지 이 차 모델링 설명에서 설명드리겠습니다. 다음은 하중 설정에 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고정하중은 사 킬로뉴턴 퍼 미터 제곱이라고 설정하였고 활하중 값은 아이비씨 이천십이 에이에스씨 칠 십 코드에 나와 있는 값을 사용하였습니다. 그림에 나와 있는 바와 같이 사무실 용도로는 이 점 사 킬로뉴턴 퍼 미터 제곱, 호텔과 같은 숙박시설의 용도로는 일 점 구이 킬로뉴턴 퍼 미터 제곱 값을 사용하였습니다.
또한 일반적인 지붕은 영 점 구육 킬로뉴턴 퍼 미터 제곱, 정원으로 사용하는 지붕은 사 점 칠구 킬로뉴턴 퍼 미터 제곱을 사용하였습니다. 모두 자료를 기반으로 활하중을 설정하였습니다. 부재에서 기둥은 철근 콘크리트 구조의 H-빔으로 설정하였습니다. 기둥은 여섯 가지로 나누어서 단면을 설정하였는데 일에서 육십 층, 육십일에서 팔십 층, 팔십일에서 구십 층, 구십일에서 백 층의 외부 기둥, 내부 기둥, 메가컬럼으로.
다음은 모형 제작입니다. 크게 다섯 단계로 나뉘어졌으며 일 단계부터 모형의 크기를 결정하고 각 재료를 선정한 뒤 캐드 도면을 만들어 이를 바탕으로 발주 주문 제작을 진행하였습니다. 마지막으로는 모형 제작을 하였습니다. 실제 기존 건물에서 모형 제작을 제작할 때 제일 먼저 고려해야 할 사항은 바로 축척입니다. 저희는 모형 건물의 높이가 일 점 오 미터가 넘지 않는 선에서 제일 적합한 이백오십 대 일의 비율로 설정하였으며 두 개 층을 한 개 층으로 비교하여 표현하여 실제 모형 건물의 한 층 층고를 이 점 팔 센티미터로 설정하였습니다. 다음은 재료 선정입니다. 위의 그림과 같이 총 네 종류의 슬라브 아크릴판을 받았습니다. 또한 뼈대 역할을 해줄 메가칼럼과 내외부 기둥, 그리고 바닥판도 받았습니다. 메가칼럼은 차별성을 주기 위해 검은색으로 제작하였습니다. 또한 모형을 만들 때 사용할 각종 재료들입니다. 다음으로 캐드 도면 제작을 위해서 저희가 실제로 마이다스 모델링을 바탕으로 만든 캐드 도면을 가지고 왔습니다. 다음은 마지막으로 캐드 도면을 바탕으로 물량을 산출한 결과입니다. 나머지 뒤에 모형 제작 부분은 별도로 만든 영상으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